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영국 연방 곳곳서 탈군주제 요구. 네, 영국의 국왕이 서거함에 따라서 에, 이제 대영제국의 신화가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이 식민지 이제 제국 문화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거 미화시킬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에, 지금 영국 연방 에, 곳곳에서 탈군주제를 요구하고 있어요. 네, 이게 이제 현실화가 될 텐데요. 자, 여기 보면은 연합뉴스, 영국 여왕 서거, 영국 연방 곳곳서 탈군주제 요구 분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앤티가 바부다 서거 사흘 만에 공화국 전환 국민투표. 네, 여기 이제 공화국 전환 국민투표. 자메이카, 바하마 등 다른 카리브해 국가도 영국 왕실서 독립을 원한다라는 거예요. 호주도 군주제 폐지론 재점화되고 있고, 에, 호주 총리는 내 첫 임기엔 에, 국민투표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요구가 에, 크게 터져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clears throat> 영국 국왕을 국가 원수로 삼는 카브리의 섬나라, 네, 에, 앤티가 바부다는 삼 년 내에 공화국 전환에 대한 국민투표를 하겠다고 밝혀서 에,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서거 직후 영연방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이 거세질 것이다. 에, 이러한 해석의 힘을 에, 싣고 있는 거죠. 네, 이러한 정황이 에, 지금 여기저기에서 퍼지고 있는 거죠. 영연방은 영국과 영국의 식민지였던 독립국 오십육 개국으로 구성된 에, 느슨한 형태의 연합체다라는 거죠. 이 오십육 개국이 에, 있는 거죠. 에, 그 중에 이제 <clears throat> 열네 개 국가가 에, 영국 국왕이 원수로 이렇게 에, 서 있는 거죠. 영국까지 하면 열다섯 개 국가죠. 에, 그런데 지금 에, 이렇게 여러 나라에서 어, 지금 이렇게 에, 탈퇴 움직임이 벌어지는 거고, 유럽 제국주의가 한창이던 십오에서 십구 세기 아프리카인 일천만 명 이상이 백인 노예상에 의해 카브리에로 강제 이주했고, 에, 플랜테이션 농장 등지에서 노동 착취를 당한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군주제라는 게 이게 인간이 욕심과 이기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결국에는 사람을 착취하는 거예요. 착취. 네, 이게 아주 위험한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인간을 계속 숭배화하고, 에, 숭배화하는 그 문화는 뭐 종교나 이런 정치에서 나타나는데 결론은 항상 착취로 가는 거예요. 착취로. 이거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호주에서도 군주제 폐지가 불붙고 있다라는 거죠. 네, 이러한 정황이 에, 퍼져나가고 있는데, 에, 앞으로 이게 이제 거세게 나타날 거다. 네, 호주 정치가 내홍, 에, 뜨거운 공화국 논쟁, 에, 외신 군주제와 작별하는 움직임이 본격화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식민지 유산과 작별해야 된다라는 거죠. 영연방 변화 불가피, 인종차별 제국 지도자 애도 못한다. 네, 호주 녹색당 의원, 영국은 식민제국이다. 공화국 전환해야, 이렇게 날선 비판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호주 공화국 추진 운동이 출범을 해가지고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그 영국 제국주의의 뿌리를 둔 영연방은 변화가 불가피해진 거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애도할 수 없다. 영국 추모 거부하는 옛 식민지 국가들, 식민 통치 분노가 다시 이렇게 불붙고 있는 거죠. 이, 이 청산해야 할 역사입니다. 이거 미화시킬 문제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에, 여왕 즉위 후에 영국은 케냐에서 독립투쟁인 마우마우 봉기, 네, 마우마우 봉기가 벌어졌는데 이때 십만 명 이상의 케냐인이 열악한 환경의 수용소에서 고문, 성폭행 등을 당했다. 이동의 자유도 없이 영국의 허가를 받아야 했다라는 거예요. 이 굉장히 슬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마우마우 봉기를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이걸 미화시킬 이유가 없어요. 이걸 비판할 거 비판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 무슨 뭐 미화시켜가지고 이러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엘리자베스 이 세 서거로 시험대 오른 영국 왕실 존치, 이 앞으로 영국 왕실 폐지하라는 목소리가, 양심의 목소리가 나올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예, 구심점 사라진 옛 식민지 연합체 영연방의 운명, 네, 이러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clears throat> 네, 영국 에, 앤티가 바부다는 에, 영국 여왕 서거 사흘 만에 공화국 전환 국민투표를 에, 선언한 거죠. 이러한 정황들. 네, 그래서 영여왕 서거에 앤티가 바부다 삼 년 내에 공화국 전환 국민투표를 하겠다. 이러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 경제가 힘든데 여왕 장례에 세금을 왜 내냐? 스코틀랜드에 차가움이 있는 거죠. 이 스코틀랜드는 분리독립 여론이 고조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모습들. 네, 이제 또 뭐 유럽 자, 최장수 군주된 덴마크 여왕. 이게 전국의 전 세계 이 군주제는 우리가 이거 다시 생각해야 됩니다. 이거 군주제, 예, 군주제 이거 어, 이 사람들한테 이거 자꾸 숭배화 시키고 하면은 국민들 세금만 나가는 거고 인간이 차별되면 안 돼요. 어? 이거 옛날에 그 왕실하고 성직자들이 평민들 차별화시키고 자기들은 특권을 유지하는 이러한 것은 있을 수 없다. 지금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귀족들이 있어요. 귀족들. 이 부패한 귀족들을 반드시 대한민국에서도 몰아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